혈류증 걸린 여인. 혈류증 걸린 여인은 예수 앞에 나와서 새 생명을 얻은 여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어 세상에 오셨을 때 사람들이 보인 반응은 각양각색이었습니다. 유대왕 헤롯은 아기 예수의 출현이 자신의 정치적 생명에 영향을 미칠까 두려워 그를 죽이려 했고, 기쁨과 감사로 구세주 오심을 환영해야 할 종교계 지도자들은 메시아 탄생에 관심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무관심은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과 더불어 질투와 증오로 변해갔습니다. 그네들은 절대적인 지배하에 있던 민중들이 그들에게 떠나 주님을 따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추종자가 많아질수록 주님을 경계하고 미워하는 무리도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적대감과 그로 인해 다가오는 신변의 위험에 관계없이 자기를 찾는 무리들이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능력과 사랑과 자비의 메시지를 자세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가 예수께 나와 12살 난 딸이 위독하니 부디 오셔서 고치달라고 간청합니다. 회당 관리인에게는 위신과 체면과 자존심을 송두리째 내버리고 주님 앞에 엎드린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은 즉시로 회당장 야이로를 따라 나섰습니다. 그는 찾는 자마다 자신의 품 안에 안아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장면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야이로의 집을 향해 가실 때 숱한 군중들이 그의 뒤를 따릅니다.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목격하려는 사람들과 자기네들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을 주 앞에 풀어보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 중에 주님의 능력의 손길만이 치유할 수 있는 불치의 병으로 12년이나 고통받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앓고 있던 병이 혈루증이라고 되어 있으나 구체적인 증상에 대해서는 언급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병명을 추측하건대 출혈이 멈추지 않는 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병으로 인해 그녀는 제사에 참여하기 위해 성전에 들어갈 수 없음은 물론 사람들에게조차 접근조차 할 수 없는 슬픔을 안고 12년이라는 세월을 살아왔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는 그녀가 사회로부터 격리되고 버림받고 소외된 인생을 살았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불행한 여인이 그녀의 운명을 바꾸려는 소망을 안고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시는 예수님의 뒤를 따른 것입니다. 혹자는 그녀가 예수님을 찾는 것은 주님이 그녀의 병을 고쳐주리라고 확고한 믿음에서가 아니라 믿자의 본전이라는 막연한 기대나 그물을 만지면 출혈이 멈추리라는 미신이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녀가 예수님 등 뒤에서 그의 옷자락을 만진 것은 과감한 믿음의 표시였습니다.
예수님과 접촉함으로 병이 완치되리라고 확신은 없었을지 모르나 주님만이 그녀의 유일한 소망이란 생각만을 확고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녀의 믿음이 놀라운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12년이란 장구한 세월 동안 그녀를 괴롭히며 그녀를 인간 대열에서 이탈시켰던 혈루병이 깨끗이 떠나갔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이 혈루병으로부터 벗어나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녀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 믿음은 그녀가 주님을 찾아오실 때를 기다리지 않고 먼저 예수님을 찾아 나선 능동적이었다는 데서 더욱 중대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당시 여인들의 활동 범위는 거의 집안에 국한되었고 특히 그녀의 경우엔 병의 전염성 때문에 와인과의 접촉이 금지되어 있는 형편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녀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집을 뛰쳐나와 궁중 속에 섞여 주님의 옷을 만졌다는 사실은 당시의 법의 잣대로 보면 위법이었습니다. 신앙적인 측면에서 보면 위대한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녀는 전통과 관례를 깨고 과감히 행동함으로 박탈당했던 인간의 권리를 되찾은 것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친 것은 주님이 찾아오셔서 무시당하던 여권을 찾아주신 것이며 혈루병 걸린 여인은 그녀 스스로 예수님께 나옴으로 여인의 권리와 사회적 위치를 찾아낸 혁신적인 발걸음을 내디딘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승낙 없이 등 뒤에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므로 병이 떠났음을 느낀 여인이 기쁨과 두려움에 쌓여 있을 때 주님은 그녀를 쳐다보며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녀가 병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다고 확신시켜 주심과 동시에 그녀의 용기와 믿음을 칭찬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예수께서 그녀를 딸이라고 부르고 계심에 주님의 귀여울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에 의해 딸로 호칭된 여자는 혈루병 걸린 여인뿐이며 예수께서 유독 그녀만을 딸이라고 부르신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불치의 병에 걸렸지만 집안은 비교적 부유했던 것 같습니다. 병을 고치기 위해 여러 의원을 찾아다니고 치료를 받았으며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았다고 기록되어 있으니 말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어쩔 수 없이 병마를 주께서 능력을 대체하신 후 딸아 평안히 가라 하고 하신 말씀은 그 순간부터 그녀는 하나님의 딸로 신분이 전환되었음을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랜 세월 혈루증으로 고생하며 사회에서 외면당하고 매장되었던 이 여인이 생명의 주인 그리스도에 의해 새로운 인생을 출발할 수 있었던 것은 그녀 스스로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모험적인 믿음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잊어버린 영혼을 찾아 길 떠나시는 분은 예수님이지만 주님을 찾는 자에게 새로운 출발이 더 빨리 시작되고 있음을 보여준 여인이 주 안에서 소망의 발길을 내딛기 시작한 혈루병 걸렸던 여인이었습니다. 악령에 사로잡혀 불구되었던 여인. 이 여인은 악의 세력에서 해방되어 주님의 품에 안긴 여인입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신 병자들과 풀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사람들 가운데는 많은 여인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인간은 하나도 없음을 나타낸과 동시에 철저히 유린당하고 묻혀졌던 여인의 인격과 권리가 그리스도에 의해 안정되고 회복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 장모는 예수님의 주권적인 능력 행사로 열병에서 해방되어 주님의 딸로 새 인생을 출발했고, 혈루병을 앓던 여인은 스스로 주님을 찾는 모험적인 믿음으로 그리스도 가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이 두 여인과 경우는 다르지만 인간 기능은 상실했으나 예수님의 자비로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되찾은 또 한 여자가 있습니다. 이 여인의 가제수는 누가복음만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는 그녀의 귀신 들려 앓으며 허리가 꼬부라져 전혀 펴지 못하는 여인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누가의 설명을 자세히 음미해 보면 이 여인이 전신불구가 된 원인이 타고난 육신의 결합도 아니요 본인이나 부모의 죄의 결과도 아닌 사단의 역사에 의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불구로 태어났다는 말도 없고 자라면서 불치의 병에 걸렸다는 언급도 없고 도덕적으로 용납 못할 죄악을 범했다는 기록도 없이 귀신 들려 불구가 되었다는 명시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무 잘못도 없으면서 악령에 사로잡혀 육신을 움직이지 못하고 18년이나 굴욕적인 삶을 살아야 했던 이 가련한 여인은 그 옛날 동방의 의인 욥을 생각나게 합니다. 진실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악을 멀리하던 욥이 일시에 10명이나 되던 아들, 딸과 그 많은 재산을 다 잊어버리고 자신은 악성 피부병에 걸려 기와 조각으로 온몸을 긁는 비참한 신세가 된 것이 그의 잘못이 아닌 사단의 장난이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사탄은 인간 파멸로 최대의 목표로 삼고 있는 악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 불행한 여인도 악한 마귀의 손아귀에 붙잡혀 귀중한 인생을 어두움 속에서 지내지 않으면 안 될 운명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몸을 쓸 수 없는 고통과 슬픔보다 주위의 무관심이 더 큰 아픔과 괴로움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녀의 파멸된 인생을 발견한 곳은 회당이었습니다. 의롭고 경건하다는 사람들이 모여 진리를 말하고 들으며 기도하는 회당 한 구석에 묵은 이 여인의 처지를 안타까이 여겨 그녀와 더불어 아픔을 나누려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가운데 이 여인이 느꼈을 고독과 처절했을 것입니다. 그런 그녀에게 예수께서 다가오시면서 손을 얹으시고 기도하시자 그녀의 꼬부라졌던 허리가 곧 퍼져 펴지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늘 속에 묻혀 살다 어둠 속에 종식될 슬픈 운명을 안고 의미 없는 나달을 살던 이 여인이 완전한 인간으로 소생된 이야기는 참으로 귀한 진리를 말해줍니다. 인간이 사단의 지배하에 있을 때는 온갖 고난과 슬픔을 말다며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지만 그리스도의 자비의 손길 안에 거하면 번데기가 나비가 변하여 하늘을 날듯이 기쁨과 소망 가운데 영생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사단의 손길이 욥을 사로잡았을 때 그는 모든 것을 상실한 인간 폐물이 되었었습니다. 그러나 욥이 여호와를 향한 믿음과 소망을 가운데 굳게 섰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그에게 임했고 그를 잃었던 축복을 배로 받은 복된 신분이 돼 있었습니다. 이 여인도 표현할 수 없는 고역 속에 신음하다 예수님의 자비로 사단의 사슬을 벗어버리고 자유의 몸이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이 이처럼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었음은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이요. 그녀가 예수님의 손길을 접한 것은 회당이었습니다. 전신불구의 몸으로 어떻게 그녀가 회당까지 갈 수 있었는지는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호와께 경배하기 위해 사람들이 멸시와 경멸의 눈초리를 두려워하지 않고 회당 한자리를 차지했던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녀는 여호와께서 불가능이 없다는 아브라함 믿음을 본받는 여인이라 볼 수 있으며 인간이 체험하는 어떤 좌절과 실패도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력 앞에서는 소망으로 변화함으로 보여준 여인입니다. 이 여인이 정상인이 된 후 첫 번째 한 일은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회당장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진통하는 그녀에게 경멸의 눈길을 보는 것 외에는 아무 일도 한 것이 없을 때 예수님 홀로 다가와 안수하심으로 그녀를 온전하신 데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아울러 그녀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은 주 안에서 참 자유를 얻는 사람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보여준 것이기도 합니다.
회당장이 그녀가 병고침을 받은 날이 안식임을 문제 삼자 예수님은 안식일에 소나 나귀를 돌보면서 18년이나 병마로 신음하는 아브라함의 딸을 못 본 채 한 그 위선을 꾸짖으십니다. 이 말씀을 들으며 우리가 어떤 불행을 당하든 어떤 형편에 처하게 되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녀로 대하고 계심을 깨닫게 됩니다. 누가는 이 여인이 병고침을 받은 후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 외에 그녀가 어떤 말을 했는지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단의 지배하에 있는 인간의 신음소리와 악령의 손에서 벗어난 인간의 기쁨의 환호성을 그녀를 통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누구든지 절명을 딛고 주께 나오는 외침을 침묵 가운데 들려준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